안녕하세요, PS입니다. 최근 정글 쪽 핫하게 떠오르는 build가 있습니다. 썸네일에서부터 보셨겠지만 쇼진과 자르반의 조합인데요. 특히 랭킹 1위 출신이 해당 build를 애용한다는 소식에 가파르게 관련 지표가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PS 채널을 꼼꼼하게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2주 전부터 캐치를 하셨을 build입니다. 지난번 13.15 패치 근황 소개 영상에서 선 쇼진 헤카림 build를 이야기 드리다가 번외편으로 잠깐 정글 자르반의 2코어 쇼진 build에 대해 짚어드렸었죠. 사실 이때만 해도 PS 분석팀 내부에서도 불클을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평가를 내렸었는데요. 해당 build를 중심으로 자르반의 pick률이 일단 올라가고 있고, 그럼에도 승률 등 여러 지표가 좋은 편이며 마스터 이상 구간을 기준으로는 최고 pick률 14%대 평균 승률 51.9%를 자르반이 기록하고 있기도 합니다. 챔피언 체급이 한 단계 확 올라와 버린 그런 느낌까지 들 정도이죠. 좀 더 세부적으로 따져볼까요? 아이템 데이터를 살펴봐도요, 확실히 쇼진 build의 선택률이 이전보다 올라온 모습이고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아예 메인 2코어로까지 자리를 잡았으며 불클과의 지표 차이도 상당한 편입니다. 아마 지난 영상에서 너무나도 간단히 저희가 짚어드렸기 때문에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넘어갈 그런 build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쇼진 자르반 build를 왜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게 되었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build를 한국 서버에 제대로 알린 건 다음 전적을 기록하고 있는 유럽 서버 1등 출신의 jungler입니다. 카직스 장인으로도 유명하고요. 항상 풀캠프를 돌면서 성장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 걸로 잘 알려져 있는데 약 6일 전까지 한국 서버를 플레이하며 솔랭 1500점대를 달성하고 떠났습니다. 이때 이 유저가 가장 자주 사용한 챔피언이 바로 자르반이고 아이템 build를 선혈 그리고 쇼진을 메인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기존 불클 build에서 쇼진으로 갈아타게 된 것인지 아이템 옵션부터 간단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불클과 쇼진 이 두 아이템의 옵션부터 비교를 해보면 두 아이템은 공통적으로 높은 공격력과 체력 그리고 스킬 가속을 제공합니다. 이 중 자르반에게 특히 중요한 건 스킬 가속인데요. 자르반의 Q스킬은 주요 딜링기임과 동시에 E 스킬과 연계를 하여 진입기로도 사용이 되어 최대한 cool time을 짧게 가져가는 게 이상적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챔피언들이야 주요 딜 스킬 쓰고 이동기를 따로 쓸 수 있지만 자르반은 Q가 없으면 둘 중 하나는 못하게 되거든요. 또한 EQ 궁 진입 후에 다시 빠져나올 수단이 없는 자르반이니 EQ cool을 얼마나 빨리 더 돌릴 수 있느냐가 어그로 핑퐁 능력과도 직결이 되죠. 물론 불클과 쇼진의 창 이 두 아이템 간 스킬 가속 차이가 엄청 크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근 자르반의 패치 방향과 불클을 올릴 때의 아쉬운 점을 생각한다면 쇼진이 더 잘 맞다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데요. 최근 두 시즌 내에 진행되었던 자르반의 buff 방향은 모두 AD 계수를 올려주는 데 있었습니다. Q스킬, 궁극기 모두 AD 계수가 꽤 큰 폭으로 buff를 받았었고 13.3 패치 W 보호막에 추가 AD 계수가 생겼을 당시에는 자르반이 1tier를 꿰찰 정도로 체급이 올라왔었죠.
그래서 지금의 자르반은 높은 AD를 가졌을 때 데미지 포텐셜도 높고 W 보호막까지 늘어나 생존력도 같이 갖출 수 있습니다. 예전에 생각하던 단순 initiator로서의 자르반보다는 조금 더 아이템 의존도도 높고 캐리력이 뛰어나다라는 이야기이죠. 그런 면에서 쇼진의 창은 공격력이 무려 65나 되어 한껏 올라가 있는 추가 AD 개수 효율을 뽑기가 좋은 편입니다. 그에 비해 블클과 자르반의 아이템 시너지는 사실 그리 뛰어난 편이 아닙니다. 일단 공격력은 50으로 조금 아쉽고요. 깎아내기 스택도 빠르게 쌓을 수가 없습니다. 이 스킬은 마법 피해라서 블클 스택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EQ평 선혈을 돌려도 최대 3stack입니다. 궁이 없다면 평타를 3대나 더 쳐야 6stack이 적용이 되죠. 그레이브즈 같은 챔피언들이 평타 한두 대 풀 스택이 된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확실히 스택을 쌓기가 쉬운 편은 아닙니다. 또한 Q스킬은 적의 방어력을 퍼센트 비율로 감소시키는데 이는 블클의 깎아내기 퍼센트 반각과 곱연산이 되어 반각 효율이 떨어져 버립니다. 이런 면을 모두 고려해보면 애초에 블클이 자르반과 그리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아니었는데 체력, 스킬 가속, 공격력을 모두 제공한다는 점이 워낙 매력적이라 올리고 있었을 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는 필요한 알짜 스탯을 모두 제공하면서 오히려 더 시너지가 뛰어난 쇼진의 창을 구매하는 것이 더 정답과도 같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기에 선혈, 쇼진 두 아이템 모두 버프에 가까운 패치가 다음에 예정되어 있는 만큼 미리 연습만 해두셔도 다음 패치 꿀을 제대로 빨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인 아이템 빌드를 더 살펴보면 신발은 쿨감신을 주로 사용을 하였고 3코어 이후 탱템은 얼어붙은 심장 또는 정령의 형상 등 가성비가 뛰어난 내구도 아이템을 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우선 신발 쪽 데이터부터 짚어보면 데이터상으로도 승률 54.3%, 채택률 28.9%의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대로 자르반에게 쿨감이란 생존과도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쿨감신을 올려도 어느 정도 안정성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13레벨 쿨감신, 그리고 선혈, 그리고 쇼진의 창까지 2코어 기준으로 Q cool time 3.5초, E 스킬 쿨 타임 5.5초대가 형성이 되어 EQ를 계속해서 돌릴 수 있고 1기 2창도 굉장히 쉽게 시도를 할 수 있죠. 여기에 얼심까지 올리면요, Q스킬 쿨 타임 3초, E스킬 쿨 타임 4.85초의 자르반이 완성이 됩니다. 헤르메스 또는 닌타, 그리고 선혈, 블클 중무 빌드와 비교를 하면 Q스킬 쿨 타임이 약 0.5초, E스킬 쿨 타임이 1초 정도 더 빨리 돌릴 수가 있습니다. 쿨이 빨리 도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Q스킬과 E스킬 사이의 쿨감 간격을 좁힘으로써 첫 EQ 사용 후 다음 EQ를 쓰기 위해 Q를 아껴두거나 Q를 먼저 썼다가 다음 EQ 타이밍이 꼬이는 상황까지도 방지할 수가 있죠. 쿨감신과 얼심 모두 가격이 저렴하여 비싼 가격에 쇼진을 올려도 3코어 완성 타이밍이 늦지 않도록 만들 수 있기도 합니다. 쇼진을 올림으로써 받게 된 골드 압박을 가성비 신발과 탱템으로 해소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만약 선혈 구매 이후 귀환 시 1300 골드가 모이지 않거나 하위템을 빠르게 구매해야 하는 경우에는 블클로 선회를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BF 대검을 한 번에 구매해야 하는 압박이 크긴 하거든요. 그래서 공통 하위템은 콜필드의 전투망치를 먼저 올리면서 동시에 각을 보시고요. 귀환 후 골드에 따라 선택을 하나 웬만하면 쇼진을 구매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다음 패치에는 BF 대신 곡괭이로 하이템이 변경이 되니 이런 압박 없이 더 쉽게 쇼진을 올릴 수 있겠네요. 웬만하면 쇼진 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선혈 쇼진 자르반 빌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유저가 어떻게 쇼진 자르반을 플레이하고 있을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서 잠깐 이야기를 드렸지만 이 유저는 기본적으로 캠프를 도는 것을 우선하는 동선을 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시면 자르반인데도 깔끔한 풀캠프 후 곧바로 귀환을 해버리는 모습이죠. 어떻게 보면 챔피언의 컨셉과도 맞지 않는 구세대식 운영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사용하는 쇼진 빌드 자체가 2코어 가격이 비싼 편이기 때문에 골드 수급을 어느 정도 챙겨줘야 하고 캐리력이 보다 높은 빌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접근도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이후 빠르게 jungling을 돈 뒤에 강한 자르반의 초반 교전 능력을 바탕으로 적 정글에 먼저 들어가 시야를 먹어주거나 교전을 유도하면서 상대도 턴을 쓰기 어렵게 만드는 플레이를 지향하는 편이죠. 그래서 이 유저가 자르반을 플레이할 때에는 아예 렌즈로 바꾸지 않고 와드 장신구를 쭉 사용을 하면서 제어 와드와 함께 적 정글 시야를 밝히는 식으로 그렇게 플레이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선점해둔 정글 시야를 바탕으로 적 동선을 보면서 발빠르게 대처를 하고 교전에서 이득을 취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많이 하죠. 이후 장악해둔 시야를 계속 활용하면서 카정을 치면서 적정글을 괴롭히는 모습입니다. 빌드도 빌드이지만 다른 자르반 유저와는 차별화된 플레이 패턴을 보여주어 초반 동선도 살짝 짚어드렸습니다. 캠프를 우선하는 이 유저의 방식이 무조건적인 정답은 아니겠지만 2코어가 비싼 쇼진을 올리는 입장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캠프 골드 수급을 하는 방향이 적합하지 않았나 싶네요. 마침 저희가 미리 짚어드렸었죠. 다음 패치 따라잡기 경험치 완화 패치도 있어서 갱킹보다는 jungling 쪽에 좀 더 이점이 추가될 예정인 만큼 체크해두시면 도움이 될 그런 플레이겠습니다. 다음은 쇼진 구매 이후 자르반이 어떻게 교전을 풀어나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스킬 쿨이 짧은 만큼 탱 빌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과감하게 스킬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렐에게 EQ로 한번 들어간 뒤 금세 다시 스킬 쿨이 돌았고 Q를 데미지 용도로 사용을 했는데도 다시 EQ cool이 돌아 궁극기를 쓴 뒤 아슬아슬하게 빠져나갔죠. 이후 럼블이 추격을 해왔지만 또 한 번 EQ를 쓰면서 생존에 성공합니다. 이전에 조금 둔한 자르반과는 다르게 이리저리 이동을 하면서 어그로 핑퐁을 해주는 모습이죠. 교전 장면을 보면 1깃 2창까지 포함을 하여 10초 더 되지 않는 짧은 시간 내에 총 3번의 EQ를 쓸 수 있었습니다. 스킬 쿨이 돌 때마다 Q와 E 스킬을 돌려주는 느낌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대신 쿨감신 쇼진 세팅이라 절대적인 내구도는 확실히 약한 편이니 포커싱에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적진에 혼자 들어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한 번에 포커싱을 당해서 죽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이드 포지션을 잡고 선공 진입 후 EQ로 빠져나온 뒤 어그로가 완전히 끌리지 않게 만들면서 스킬 쿨을 돌려나가는 플레이 방식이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 포커싱에 약할 뿐 난전 구도가 펼쳐졌을 때에는 계속해서 EQ로 쫓아가며 적 딜러를 괴롭히는 구도, 이 구도에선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죠. 블클 빌드에 비해 공격력도 높고 스킬 딜 비중도 높기 때문에 이런 식의 교전 구도가 이상적입니다. 상대 입장에선 EQ가 빠졌다고 함부로 들어왔다가 금방 쿨이 돌아 EQ를 다시 역으로 맞고 도전kill을 내주는 상황도 나오게 됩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특히나 EQ cool을 계속 돌리면서 이동기를 자주 쓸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가 큰 편인데요. 잘 성장한 경우에는 이렇게 무한 EQ로 따라가면서 kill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웬만하면 도망칠 수가 없죠. 기존 build보다 절대적인 내구도 자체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에코 타이밍에 focusing에는 다소 취약한 편이지만 아이템을 갖출수록 쿨감 메리트도 높고 내구도도 같이 챙길 수 있는 그런 밸런스 있는 build입니다. 최대한 skill cool을 자주 돌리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 플레이를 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패치 관련 아이템들 buff가 예정되어 있어 더 기대가 되는 build이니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유럽 서버 1등 유저의 선혈 쇼진 자르반 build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